국방력은 더욱더 더욱더 늘린다 해도 환영이다. 돈 아끼더라도 국방력은 무조건 무조건 늘려야 한다. 정치인들만 정신 차리자. 한번 멋진 나라 돼보자. 전술 무기도 중요하지만 소대 단위 화력도 키워야 합니다. 현궁 휴대용 개발해야 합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국방력 강화에 힘써서 두 번 다시 공산당이 침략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네티즌들이 왜 그렇게 반응하고 댓글을 달았을까요? 이유를 한번 봅시다. 현재 대한민국이 핵개발의 마지막 단계라 할 수 있는 대륙간 탄도미사일의 완성을 목전에 뒀다는 분석이 나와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 군은 최근 우크라이나 사태를 통해 급속도로 악화일로를 걷기 시작한 혼돈 속 국제정세 속에서 그 어떠한 사전 예고조차 없이 고체 추진 우주발사체 시험 발사 성공 소식을 전해 중국과 북한, 일본 등 주변국들을 대경실색하게 했는데요. 주변국들이 이토록 사색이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바로 이 고체 연료를 사용한 우주발사체 시험에 성공했다는 뜻 자체가 중장거리 탄도미사일 기술 개발을 완료했다는 뜻이나 다름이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우크라이나 사태로 드러난 전술핵 무기의 필요성은 현재 세계 모든 국가에서 통감하고 있을 정도였기 때문에 이번 우리나라의 고체 연료 발사체 시험 성공은 더욱 남다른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핵무기는 보유하고 있지 않아도 전술핵에 버금간다고 알려진 현무사를 개발해낸 우리나라가 이제는 고체 로켓 발사까지 성공해내자 그렇지 않아도 괴물 미사일로 불려오며 주변국들의 경계 대상 일 호로 불려오던 현무사의 탄두 중량과 사거리가 또다시 대폭 증가할 것이라는 분석이 속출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특히 최근 국제정세의 혼란을 틈타 연이은 군사적 도발의 수위를 높여나가고 있던 북한에선 전혀 예상치 못한 한국의 고체 로켓 발사 성공 소식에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며 가장 격렬한 수위의 비난을 이어가고 있죠. 심지어 북한은 지난 십육 일 발사한 신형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 화성 십칠형이 시험 발사에 실패해 평양 상공에서 공중분해 된 뒤 파편이 비처럼 쏟아지는 바람에 민간에게 피해가 발생하고 민심이 홍흥해지자 다급히 이를 덮으려 역대급 조작을 해버린 사건이 드러난 직후라 더욱더 한국의 고체 로켓 발사 소식이 불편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었는데요. 전체적인 재래식 군 전력에 있어 군 현대화를 이룩해낸 한국의 군사력에 비해 북한은 이미 십수년 전부터 몇 단계나 처진다는 평가를 받고 있었기에 반드시 미사일 전력에 있어서만큼은 자신들이 한국보다 우위에 서 있어야 한다는 강박과도 같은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그러나 이번 우리 군의 고체 연료 추진 발사체 성공 소식은 이러한 자신들의 우위를 단번에 산산조각 내버리는 것이었기에 극도의 당혹감을 감출 수 없었던 것이었죠. 그뿐만 아니라 최근 중국 역시 지난해 한국의 에스엘비엠 전력화 소식 이후 최근 대한민국이 각종 실험을 통해 우주로켓 개발을 성공적으로 진행하면서 대한민국의 로켓 기술 발전과 핵무장을 극도로 경계하는 모습을 보여왔는데요. 그러던 와중 이제는 한국이 사실상 핵무장에 필요한 모든 요건을 갖추게 되었다는 것이 증명되었으니 이제 중국 역시도 한국의 전술핵무기에 버금가는 공격을 두려워해야 할 처지가 되어버린 것이었습니다.
만에 하나라도 가뜩이나 미사일 전력이 세계 최강 수준인 한국이 급속도로 불안한 국제정세와 북한을 빌미로 핵무장까지 확보하게 된다면 중국은 더 이상 한국을 지금과 같은 수준으로 얕잡아 볼 수 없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순수 우리 기술로 개발해낸 고체 추진 우주발사체 시험 성공 소식은 동북아시아의 파워 밸런스를 급격하게 뒤흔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십 일 국방과학연구소 에드는 종합시험장에서 이종섭 국방부 장관 및 각 군 주요 인사들이 참석한 가운데 고체 추진 우주발사체의 성능 검증을 위한 첫 번째 시험 발사에 성공했다고 밝혔는데요. 게다가 이번 발사는 지난해 오월 한미 미사일 지침 종료에 이은 칠월 고체 추진기관 연소 시험 성공 이후 고작 팔 개월 만에 이뤄진 성과이기 때문에 다수의 외신에서마저 이를 대서특필할 정도였습니다. 여기에 더해 이날 국방부가 시험 발사 성공 사실을 사전 예고조차 없이 전격 공개해버리며 더욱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이는 대한민국이 최근 정찰위성 개발을 공언하고 우주발사체와 거의 동일한 기술이 적용되는 아이씨비엠을 연달아 쏘아올린 북한의 도발에 대해 백마디 말 대신 이미 대한민국이 북한의 도발에 충분히 대응할 아이씨비엠 능력을 갖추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 것 아니냐는 해석이 나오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실제로 고체 연료 개발은 개발의 난도가 매우 높지만 일단 기술을 개발해낸다면 미사일 성능에 엄청난 장점을 가져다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고체 연료는 액체 연료 추진기관에 비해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하고 간단한 구조여서 장비의 내구성이 좋아지고 대량 생산이 쉬워집니다. 또한 상당한 사전 준비기간과 고정적인 발사위 치대가 필요한 액체 연료와 달리 고체 연료는 사전에 연료를 탑재한 채로 보관할 수 있어 신속한 발사가 가능하다는 장점도 있죠. 결정적으로 추진력이 매우 강해 적은 양으로도 큰 추진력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세계 군사 강국들의 군용 미사일에서는 고체 연료가 선호되고 있습니다. 이에 더해 우리나라는 이미 아이씨비엠의 필수 요소인 단분리 기술도 상당한 수준에 도달해 있습니다. 실제로 이는 누리호 발사 시험을 통해 로켓 분리 기술을 입증했는데요. 비록 삼 단 로켓의 문제가 발생해 위성 모사체를 궤도에 안착시키는 것에는 최종 실패하게 되었지만 삼 단 분리는 성공적이었으며 이 과정에서 발생한 문제점 역시 곧바로 파악됐기 때문에 여기서 축적된 노하우는 대한민국 항공우주 기술에 그대로 녹아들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더욱이 이런 기술은 사실 위성 로켓을 발사하는 것보다 탄도미사일에 적용하는 것이 훨씬 더 간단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만약 고체 연료를 탑재한 현무사가 기존 오백 킬로그램으로 제한됐던 탄두 중량을 팔에서 구 톤 가량으로 늘리게 된다면 단순 계산만으로도 한미 미사일 사거리 지침 시절 미사일들에 비해 탄두 중량만 무려 열여덟 배가 증가하게 된다는 말이 되는 것이죠. 또 이 미사일들이 타깃을 목표로 낙하하면서 생기는 중력 가속도와 증량된 무게로 늘어날 에너지 값을 생각하면 기존에 존재하는 여타 수준의 미사일들과 감히 비교하는 게 민망할 정도로 엄청난 위력을 선보이게 될 것이 분명합니다.
실제 국방과학연구소에 따르면 위력이 증가한 고위력 탄도미사일은 지하 백 미터 아래 벙커의 북한의 지휘부를 타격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할 것이라는 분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이러니 현재 북한이 미사일 발사 조작이라는 역대급 무리수까지 독하며 비명을 지르고 있는 것이 당연해 보일 지경인데요. 심지어 최근 이러한 한국의 모습을 유심히 지켜보던 미국에선 가장 급격한 태도 변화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은 지난 오월 이십일일 한미 정상회담을 통해 한미 미사일 사거리 지침의 해제를 선언했는데요. 당시 전문가들은 미국 정부가 한국의 군사력을 적당히 강화해 향후 있을 중국의 무력 도발을 억제할 완충지역 역할을 해내게 할 것이라는 분석이 많았습니다. 실제로 미국은 수년째 지속해서 엄청난 군비 증강을 이룩해내고 있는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자신들이 의도적으로 한국의 미사일 기술에 묶여있던 고삐를 풀어준 것이라고 생각했을 텐데요. 그러나 이는 한국을 얕잡아 봐도 한참을 얕본 것이었습니다. 우리 군은 미국의 상상을 아득히 뛰어넘는 엄청난 무기들을 잇따라 공개하며 미국을 경악하게 만들었는데요. 실제로 지침이 해제된 지 단 사 개월 만에 에스엘비엠 시험 발사 고위력 탄도미사일 공개, 철용 공대지 분리 시험 성공, 우주발 사체형 고체로켓 발사 성공 등 초대형 프로젝트들을 연달아 터뜨리며 그동안 꼭꼭 숨겨왔던 봉인된 능력들을 전 세계에 알렸습니다. 이에 최근 미국 정부의 한국에 대한 평가 역시 급격하게 달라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실제로 전문가들은 바이든 행정부가 한국을 전 세계에서 열 번째 국가로 아르테미스 협정에 가입시키고 최근 미국이 주도하는 여러 협력체의 일본을 대신해 한국의 가입을 요청하기 시작한 것이 그 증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당초 자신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한국이 훨씬 더 강력한 국가가 되어버렸다고 판단한 것이죠. 또한 다수의 외신과 세계 각국의 군사 전문가들 사이에선 이미 한국이 사전에 이러한 모든 준비가 끝나 있지 않았다면 이러한 말도 안 되는 군사력 증진이 설명되지 않는다는 분석을 내놓을 정도였는데요. 문제는 이렇게 깜짝 놀란 미국의 모습조차도 현재 중국이 겪고 있는 충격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중국은 최근 한국이 연달아 공개하고 있는 무기들에 그 어떤 나라보다 가장 큰 충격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이 개발해내는 무기들의 최종 목적지를 종합해보면 결국 인류 최강의 무기라 불리는 아이씨비엠에 도달해 있고, 최근 들어 더욱 급격하게 불안해진 국제 정세 속에서 혹여나 한국이 핵무장을 하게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불안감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지금까지 발표된 기술들을 종합해보면 대한민국은 핵무기를 안 만드는 것이지 못 만드는 것이 아님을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게다가 현재 우리 군은 고위력 탄도미사일의 사거리를 매우 축소해 발표하고 있지만 이번 고체 연료 발사 성공을 통해 최대 탄두 중량을 무려 구 톤에 가깝게 늘릴 수 있게 된 점을 감안해 볼 때 탄두 중량을 오백 킬로그램으로 줄인다면 무려 만 킬로미터 이상을 날아가는 고위력 탄도미사일로 바뀌게 되고, 이는 곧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파괴력을 더 증대시키는 다탄두 미사일을 사용한다고 하더라도 중국 본토에 직격탄을 날릴 수 있는 중거리 미사일로서의 역량이 충분하기 때문에 더욱 심기가 불편할 수밖에 없죠.
이처럼 현재 우리나라는 마치 국제정세에 맞춰 간을 보는 것처럼 숨겨왔던 전략 무기들을 잇따라 공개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실제로 과거부터 한국은 이미 개발한 여러 전략 무기를 온갖 제약에 묶여 공식적인 발표를 하지 못하고 있다는 속설들이 농담처럼 전해져 왔었습니다. 하지만 본격적으로 그 제약이 풀리면서 그동안 숨겨뒀던 빗장을 열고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하고 있는데요. 지금 대한민국의 국방력은 우리가 상상하지 못할 정도로 강해지고 있으며 현 사태를 통해 더욱 우리나라 자주국방의 길이 들리지 않았음이 증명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 시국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